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명표 칼럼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경기는 다가오는 승부식 백십육 회차 그리고 승무패 오십육 회차에도 발매된 챔피언스리그 두 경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룹 스테이지 이 라운드에 접어든 챔피언스리그 일정인 만큼 승무패와 승, 어, 승부식 모두 발매가 된 만큼 많은 분들의 주목을 받을 만한 경기들로 준비를 해봤고요. 자, 우선 오늘의 첫 번째 경기는 도르트문트와 에이씨밀란의 그룹 스테이지 이 라운드 맞대결이고요. 두 번째 경기는 라이프치히와 맨체스터 시티의 맞대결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선 매치업상 팀들의 이름만 보아도 굉장히 박빙의 승부를 예상하는 경기들인 만큼 보다 더 자세하게 분석을 해야만 했는데요. 자, 그렇다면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첫 번째 경기였던 도르트문트와 에이씨밀란의 맞대결부터 지금 바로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도르트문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르트문트는 무엇보다도 가장 최근 벤세바이니를 스토퍼로 기용하는 쓰리백을, 쓰리백으로 재미를 보는 편인데, 지난 경기 호펜하임전에서도 호펜하임전에서 어, 승리를 기록하면서 리그에서는 삼 연승으로 기세를 어, 올렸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다만 지난 경기에서도 웨즈잔의 패스미스가 나오는 등 중원부터 시작되는 수비적인 불안감은 여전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 페-, 파리 생제르맹전의 일 차전이었죠. 지난 일 라운드 피에스지전에서 쓰리백이 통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우려를 낳기도 했는데요. 해당 경기에서 상대의 활발한 중원의 활동량을 억제하지 못했던 것이 패인이었다. 막 그런 만큼 압박에 취약한 도르트문트의 수비력을 아주 신뢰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상대 밀란인데, 밀란이 기본적으로 밀란의 플랜 A가 상당히 전방 압박을 지향하는 점을 고려하면 역시나 중원부터 시작되는 수비 붕괴가 결국 치명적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술적인 상성이 조금은 있다라고 봤는데, 자, 그리고 공격진의 알레의 타겟팅이나 아데예미의 돌파 등 상대의 뒷공간 리스크를 공략할 만한 모습을 보여준 것이 그나마 위안이라고 볼 수 있는 도르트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원정팀 에이씨밀란입니다. 자, 에이씨밀란 같은 경우는 라치오를 이 대 영으로 리그에서 격파했고 챔피언스리그 일정을 앞두고 마찬가지로, 어, 일정을 앞두고 삼 연승을 올렸고요. 인테르와 뉴캐슬을 상대로 부진했던 기세에서는 확실히 벗어날 수 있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밀란 같은 경우는 상대의 전방 압박을 분쇄하는 모습은 리그에서 이미 지난 로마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바가 있었는데, 자, 지난 경기에서 돌아온 골키퍼 메냥의 롱킥으로 올리비에 지루를 타겟터 삼아서 양측면에서의 침투를 무기로 삼는데, 올 시즌 레앙과 풀리식의 균형이 상당히 잘 맞고 있고 도르트문트의 수비진의 기동력이 좋지 못하다는 점을 충분히 이용해볼 여지가 있다. 음. 상대 수비에 음, 기동력이 좋지 못한 점을 충분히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고, 어, 메냥의 롱킥, 그리고 어, 롱킥으로 지루를 타겟터로 잡고, 그리고 양쪽 측면의 윙어로 배치된 레앙과 풀리식의 균형도 괜찮다. 자, 물론 기본적인 압박의 라인도 밀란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뒷공간을 내준다는 점은 역시나 불안감을 줄 수 있는 요소라고 봤는데요. 자, 센터백의 토모리가 최대한 커버를 하고 있긴 하지만 이에 짝꿍으로 나온 키에르의 노쇠화로 인한 기동성의 문제는 조금은 진행되고 있는 편이라고 볼 수 있는 에이씨 밀란입니다. 자, 그 결과 이번 경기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역시나 다득점 양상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양팀이 서로 높은 라인을 유지하는 편이고 뒷공간을 상당히 내준다는 약점이 취약해진 편입니다. 그리고 도르트문트는 중앙에서의 압박 대응 능력이 미흡한 편이고요. 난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서 승무패는 변수가 있다고 봤고요. 승무패는 조금은 무승부 쪽 접근을 추천하되 최우선적으로는 스코어적인 다득점을 접근, 어, 다득점 쪽, 다득점 쪽의 접근을 권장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 포인트를 적자면 양팀이 서로 높은 라인을 유지하는 편이고 뒷공간을 내준다는 약점이 굉장히 또렷한, 음, 두 팀이며 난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경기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 결과 승무패 쪽은 무승부 쪽 베이스로 깔고요. 플러스 일 점 영 밀란 쪽의 승리, 그리고 이 점 오 오버 쪽 접근 예상해보면서 오늘의 첫 번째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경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이 준비한 승부식 백십오 회차 백사십 점 육공 배당 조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아래에 고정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수익방 입장하시면 매일마다 승부식 주력 조합, 고배당 조합까지 한 조합씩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라이프치히와 맨체스터 시티의 맞대결인데요. 자, 두 팀 모두 그룹 스테이지 일 라운드에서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하면서 기분 좋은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자, 먼저 홈팀 라이프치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프치히는 지난 경기 바이에른 뮌헨을, 어, 뮌헨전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일단 바이에른을 상대로 무패 행진을 쭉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며, 지난 슈퍼컵에서 삼 대 영으로 완파했던 결과, 결과를, 어, 또다시 챙기지 못한 점은 나름대로 아쉬운 부분이라고도 볼 수 있는 점이다. 자, 맨시티를 상당히 괴롭힌 적이 있었던 라이프치히인데요. 라이프치히는 홈에서 맨시티를 상대로 패배한 적이 없고요. 압박을 상당히 거세게 거는 편이라 상대의 빌드업의 핵심을 공략하는 방식으로 경기를 풀어갔고요. 이 대 일로 승리한 경기에서는 카일 워커의 퇴장 변수가 있긴 했지만 지난 시즌에도 홈에서는 일 대 일로 굉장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자, 특히나 로드리가 지난 홈에서의 맞대결에서 영향력이 줄었고 홀란드도 상당히 이러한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점은 라이프치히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참고할 만한 요소가 될 수 있다. 음. 상대의 빌드업의 핵심을 공략하는 방식을 채택하며 경, 어, 채택하면서 경기를 풀었고 지난 시즌에도 홈에서는 일 대 일로 굉장히, 어, 선전했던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자, 바로 원정팀 맨체스터 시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시티 같은 경우는 지난 리그였죠. 울브스전에서 이 대 일 패배를 기록했는데요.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 이날 경기 내용을 되살펴보자면 알바레즈의 프리킥을 제외한다면 거의 상대를 공략하지 못했었고 로드리의 공백이 굉장히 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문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로드리가 나온 경기에서도 라이프치히 홈에서는 굉장히 고전했다는 것인데, 이러한 로드리가 나왔을 때도 원정에서 굉장히 고전해, 어, 고전했던 기록이 있는 맨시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사실 지난 시즌에도 강호들이 로드리를 철저하게 저격하는 경우에는 생각보다는 공격력이 명성에 미치지 못했던 맨시티였는데 지난 시즌 유씨엘 결승이었던 인테르전에서도 그러한 모습이 있었고 지난 경기에서 과감하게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주전들의 체력적인 안배를 했다는 점이 그나마 수확일 것으로 보이기는 한데요. 자, squad depth 자체가 그렇게 두껍지 못한 맨시티이기 때문에 지난 경기처럼 경기가 안 풀릴 경우에 변화를 줄 만한 카드가 적다는 점이 조금은 우려를 낳기도 하고 있는 맨체스터 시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경기 결론은 생각보다 맨시티가 정배당을 받았지만 고전할 수 있다. 자, 맨시티의 로드리가 챔스에서는 출전할 수 있기는 하지만 상대가 압박 지향적으로 움직이면서 로드리를 저격해버리면 맨시티도 어, 이렇다 할 변화를 줄 만한 카드가 없는 상황이다. 자, 그리고 실제로 라이프치히가 홈에서는 맨시티를 상대로 지지 않았으며 만만치 않은 모습을 보이기도 했기 때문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무승부 쪽에 베이스를 깔고 라이프치히의 플러스 일 점 영 핸디캡 승리 그리고 이 점 오 언더 쪽 접근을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기의 중요 포인트는 생각보다 맨시티가 고전할 가능성이 다분한 경기이며 챔스에서, 어, 로드리가 챔스에서는 출전한다 하더라도 상대의 저격에, 어, 저격으로 쉽게 경기를 아이고 아이고 풀어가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역시나 무승부 베이스 깔고요. 그리고 플러스 일 점 영 라이프치히 승에 이 점 오 언더 쪽 접근 예상해보면서 오늘의 시월 오일 승부식 백십육 회차 챔피언스리그 그룹 스테이지 이 라운드 맞대결 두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보다 디테일하고 자세한 설명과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아래에 고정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수익방 입장하시면 매일마다 승부식 조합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경기 분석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